우리 한국인들은 매일매일 미친 듯이 맛있게 먹고 있지만 외국인들에게는 너무나 낯선 식재료와 요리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는 그냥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는 것 취급받는 것도 있었고 전세계 생산량 구십 퍼센트를 그냥 우리 한국인들이 먹어치우는 것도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에게는 소울푸드라 여겨질 정도로 하나같이 존맛 음식들인데 외국인들은 이걸 왜 안 먹는 걸까요? 그 이유도 같이 팍팍 파헤쳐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에 행복해지는 재미주의입니다. 탑 세븐! 한국에서만 밥도둑. 짭조름하면서 감칠맛이 넘쳐 이것만 있으면 밥이 무한으로 들어간다고 해 밥도둑이라는 재밌는 별명이 붙은 간장게장. 반찬계 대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한국인의 밥맛 훔치는 좀도둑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간장게장이라는 요리가 있는 곳은 우리 한국뿐이었습니다. 외국에도 게를 이용한 요리는 정말 많지만 모두가 익히는 요리지 살아있는 게를 간장에 절여서 그대로 익히지 않고 먹는 건 한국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이 간장게장을 안 먹던 이유, 그냥 이런 방식으로 요리할 수 있다는 걸 몰랐던 것이죠. 그런데 간장게장이 드디어 영역을 확장했다고 합니다. 다른 나라의 밥도 털기 시작한 것인데요. 바로 일본. 약 십여 년 전부터 일본에서 한국 간장게장의 인기가 급상승했습니다. 한국에 관광 왔다가 간장게장을 맛보고 푹 빠져버린 일본인들이 많아지면서 어느새 이게 티비까지 출연, 이제는 직접 만들어 먹는 일본인들도 생겨났다고 하는데요. 우리만 먹던 음식을 외국인들도 맛있게 먹어줘서 좋지만 그만큼 한국 밖에 나가면 이게 한국 요리인지 다른 나라 요리인지 모르는 사람이 많을 텐데요. 더 인기가 많아지기 전에 간장게장은 한국 음식이라는 사실을 미리미리 널리 알리면 좋겠습니다. 탑 식스! 이름부터 코리아 멜론. 한국인들만 먹는 게 아니라 한국인들만 알고 있던 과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참외. 참외가 해외에 알려진 건 진짜 몇 년 되지 않았는데요. 그동안 국제 명칭조차 없던 터라 이천십육 년이 되어서야 국제식품규격위원회에서 코리아 멜론이라는 명칭을 정했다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달달한 멜론이 시장을 꽉 잡고 있다 보니 참외가 자연스럽게 시장에 자리 잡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과거의 참외의 맛은 멜론과 오이의 중간 맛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엄청나게 애매한 맛이었죠. 그런데 한국이 옛날 외국인들이 알던 그 참외와는 차원이 다른 달콤함과 아삭함을 겸비한 참외를 개발해 해외에 진출시키다 보니 참외는 코리아 멜론이라는 이름으로 해외 시장에 자리 잡는 중인데요. 이제 단맛은 멜론을 거의 다 따라잡았고 먹기는 더 편하다 보니 입소문을 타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참외에 대한 반전 지식. 지금 우리가 흔히 먹고 해외에서 코리아 멜론이라 부르는 노란 참외. 사실 이 노란 참외는 일본에서 개발한 참외라고 합니다. 한국이 참외를 먹게 된 역사는 정말 오래되었습니다. 삼국시대 때부터 재배되었고 고려시대 때에도 참외를 먹었다는 기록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유독 한반도 사람들이 참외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옛부터 즐겨 먹던 참외는 대부분이 초록색을 띠는 참외였죠. 지금처럼 노란 참외를 먹게 된 것은 일본에서 개발한 은천 참외가 수입되면서인데요. 이 은천 참외는 초록 참외보다 단맛이 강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한국인들도 노란 참외를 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뒤 한국에서는 은천 참외의 결점을 보완한 자체 신종품들을 줄줄이 개발해내며 지금처럼 더 달콤하고 아삭한 참외를 만들어냈는데요. 그런데 정작 참외를 개발했던 일본에서는 멜론에 밀려 참외가 시장에서 사라져버렸고 이제는 일본 사람들도 노란 참외를 한국 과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시작했지만 그 끝은 한국이라니 노란 참외의 역사는 참 아이러니하네요. 탑 오. 이걸 요리에 쓰는 건 한국뿐. 이 요리를 처음 본 외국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걸 사람이 왜 먹어? 외국인들이 안 먹는 게 아니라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것인지 의문을 먼저 품는 미스터리한 한식, 이건 바로 도토리묵이었습니다. 서양권 동양권 가리지 않고 한국인을 제외한 세계인들은 다 비슷한 반응을 보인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도토리묵은 한국인들만 먹고 아는 음식이었습니다. 한국 말고도 아시아권 몇몇 나라에서는 묵을 쑤어 먹긴 하지만 재료가 문제였습니다. 묵을 먹는 나라들도 도토리는 묵재료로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에게 도토리는 오로지 다람쥐 밥, 이렇게 인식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처음 도토리묵을 본 외국인들은 거대한 초콜릿 젤리인가? 외형에 놀라고 이걸 도토리로 만들었다는 사실에 두 번 놀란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에게 사람이 먹는 식재료가 아닌 도토리로 만들었다는 사실 때문에 도토리묵을 쉽게 받아들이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뭐 괜찮습니다. 도토리묵 한국인들도 먹기 모자란데 오히려 해외에 소문날까봐 무서운데요. 그냥 쭉 우리만 먹는 음식으로 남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 한국인이 최초이자 한국인만 먹고 있는 이것. 오래전부터 한국인의 밥상 한자리를 굳건하게 차지하고 있는 국민 반찬, 콩나물. 삼겹살과 같이 구워 먹어도 정말 찰떡궁합이죠. 이렇게 맛있는데 이렇게 맛있는 걸 우리만 열심히 먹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콩나물은 전세계에서 한국이 가장 먼저 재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이 콩나물을 가장 많이 먹고 있는 것 같은데요. 다른 나라에서도 콩나물을 먹긴 하지만 콩나물보다는 숙주나물을 주로 먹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콩나물이나 숙주나 생긴 것도 맛도 비슷한데 왜 해외에서는 콩나물을 잘 안 먹는 걸까요? 한국에서는 두 나물 모두 많이 먹는데 말이죠. 여기에는 참 재미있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우선 서양에서는 콩나물의 이미지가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어이없게도 콩나물의 모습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콩 밑에 하얀 줄기가 쭉 뻗어나와 있고 줄기에 듬성듬성 나있는 털. 서양인들은 이 모습이 마치 유령 같다고 생각해서 콩나물을 기피한다고 합니다.
왜 동양권 나라들은 조리법의 차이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은 콩나물이나 숙주나 데쳐서 익혀 먹지만 많은 나라들은 숙주나물을 생으로 먹는다고 합니다. 생으로 먹었을 때 풍미와 아삭한 식감이 더 좋은 숙주를 선호하게 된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이해가 가지만 콩나물을 보고 캐스퍼를 떠올리다니 서양인들의 창의력이 정말 놀랍습니다. 탑 쓰리! 한국인들에게만 먹히고 한국인을 위해 잡히는 이것. 진짜 세계에서 생산되는 건 한국인이 다 먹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 있는데요. 바로 골뱅이입니다. 한국의 세계 골뱅이 소비량은 무려 구십 퍼센트. 한국에서는 온오프라인 어디서라도 생골뱅이던 통조림 골뱅이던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식당, 가정 가릴 것 없이 자주 활용되는 식재료입니다. 한국에서는 이렇게나 사랑받는데 골뱅이는 한국에서 한 발짝만 나가도 외면받는 식재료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과 위치상 가장 가까운 일본조차 특정 지역에서만 조금 먹는 정도인데요. 반면 국내에서는 골뱅이를 먹어치우는 속도가 생산 속도를 따라가지 못해 영국이나 캐나다, 노르웨이 등에서 수입해 부족한 물량을 채우는 중입니다. 지금도 너무나 모자란데 괜히 이건 소문나면 구경도 하기 어려울 것 같으니 골뱅이의 맛은 우리만 아는 걸로 합시다. 쉿! 탑 투! 외국인들에게는 고수. 한국인들이 유독 싫어하는 풀떼기 고수. 무려 천년 전부터 우리 역사에 들어왔지만 그때부터 꾸준히 기피되고 있습니다. 남들이 안 먹는 온갖 잡초를 나무라 시켜 먹는 한국이지만 도저히 고수만은 친해지기가 어려웠는데요. 그런데 외국인들에게 딱 우리의 고수 취급을 받는 채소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깻잎. 처음 한국인들이 깻잎을 먹는 모습을 본 외국인들은 왜 한국인들은 나뭇잎을 먹냐며 경악했다고 합니다. 아, 모양이 문제라서 안 먹나? 했는데 그냥 향부터 식감까지 다 싫어한다고 합니다. 탑 원! 세계에 널렸지만 먹는 건 한국뿐. 전 세계 어느 바다를 가도 쉽게 찾을 수 있는 흔하디 흔한 해산물, 미더덕. 그런데 정작 이걸 먹는 건 한국뿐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없어서 못 먹죠. 오히려 미더덕이 너무나 모자라다 보니 오만둥이 같은 비슷한 해산물이 미더덕 대신 들어갈 때가 많습니다. 찌개에 넣으면 풍미가 올라가고 찜에 넣으면 식감이 살아나는 마법 같은 식재료이죠. 이걸 왜 안 먹고 있는 건지 우리가 더 궁금해지는데요. 사실 한국인들은 미더덕 말고도 외국인들이 안 먹는 정말 다양한 해초들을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우리 한국은 섬나라들을 제치고 수산물 소비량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다양한 종류의 수산물을 소비하다 보니 미더덕이라는 하드한 수산물까지 먹게 된 것은 아닐까요? 한국인만 먹고 있는 식재료들, 우리만 먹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신기하지만 다들 진짜 너무 맛있는 것이라 그냥 이 맛들은 우리만 아는 걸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세계적으로 유행 타게 되면 비싸집니다. 영원히 이 음식들은 한국인들만 먹기 약속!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